자, 물 2.5리터를 먼저 넣도록 하겠습니다. 3.2kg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카놀라유를 18리터를 넣도록 하겠습니다. 해가지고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전기 교반기가 좋은데 전기 드릴이 저는 이제 충전 드릴밖에 없어 가지고 우선 충전 드릴로 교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묽은 마요네즈처럼 될 때까지 교반을 하라고 했는데 보통 충전 드릴이니까 10분 이상 걸리겠죠? 묽은 마요네즈가 될 때까지 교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마요네즈처럼 많이 묽어졌어요. 조금만 더 교반을 하고 그만둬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마요네즈처럼 찐득찐득합니다. 한 1, 2분만 더 교반을 하고 그만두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오일이 마요네즈처럼 되었다가 지금은 이제 더 묽어졌습니다. 이렇게 마요네즈처럼 생긴 것이 다시 더 묽게, 묽은 마요네즈처럼 됐으면은 이제 마무리가 된 겁니다. 이렇게 하고 3일 동안 숙성을 시킵니다. 그리고 3일 후에 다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닮 오일을 만든 지 3일이 되었습니다. 여기 볼게요. 예, 딱딱하게 굳어 있습니다. 이렇게 이 정도로. 자, 여기다가 물 20리터를 넣고 수제비처럼 떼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물 20리터를 넣었습니다. 거품이 엄청나게 생기네요. 이제 떼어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수제비 모양으로 계속 다 떼어내야 되는데, 일단 교반기를 충전을 안 시켜서 교반기를 지금 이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. 우선 이 나무 주걱으로 계속 떼어내도록 하겠습니다. 나무 주걱으로 거의 다 떼어냈습니다. 이때까지 거품이 엄청나게 나옵니다. 전착제로서 충분할 것 같은데, 자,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수제비 모양으로 떼어놨던 얘네들을 다시 천천히 녹이도록 해볼게요. 자, 이제 여기다가 60리터의 물을 더 붓도록 하겠습니다. 물만 부었는데 보세요. 거품이 엄청납니다. 이 전착제로서 효과가 엄청날 것 같아요. 아직 60리터 다 붓지도 못했습니다. 이 거품 때문에. 거품을 조금 걷어내고 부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고 나서 다시 계속 녹이도록 하겠습니다. 자닮 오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이제 자닮 오일을 이 통에 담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특히 자닮오일 만들 때에는 날씨가 추우면 안 돼요. 제가 담아보니까 날씨가 조금이라도 추우면은 오일이 잘 안 녹아요. 그래서 온도가 보통 18도 이상 될 때 자닮 오일을 만들기를 추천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일을 5통을 마무리를 지었습니다. 이제 이 오일을 가지고 천연 농약을 칠 때에는 이 전착제로 활용을 해야 합니다. 이 오일이 없으면은 천연 농약의 효과가 거의 나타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오일을 반드시 만들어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